이어서 송파구의회 안성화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송파구 상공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파구의 의장 안성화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제가 그 좀 저기 그 아파서 못 온다고 좀 뺐어야 되는데 잘못 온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그 이렇게 축하 말씀 드려야 될 그런 메시지라든가 이런 부분들 벌써 우리 박춘희 구청장님께서 다 하셨고, 아, 이거 무슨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될, 어떻게 드려야 될지 제가 참 막막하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또 나왔으니까 간단하게, 어, 축하의 메시지 제가 전달해드리고 그렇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주에, 지난주에 정기총회 때 이렇게 뵙고, 어, 이렇게 세배를 올렸습니다. 세배를 올렸는데 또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이렇게 그 인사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이제 그 벌써 이제 열흘 후면은, 어, 대동강물이 풀린다는 경칩이 다가오죠. 이제 경칩이 지나고 나면은 꿈과 희망이 부푼 그 봄의 소식이 전달되실 겁니다. 이렇게 희망찬 그 시점에서 이천십팔 년도 우리 송파구 상공회 회장님 이취임식에 대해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정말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어, 지난 그 삼 년이죠. 지난 삼 년간, 어, 송파구 지역경제 활성화와 또한 우리 송파구, 어, 상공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 노력하시고 오늘 이렇게 영광스럽게 이임을 하시는 수경 회장님 그리고 임원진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특히나 오늘, 어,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도, 어, 앞으로 향후 삼 년간의 일정을 가지고 새로이 취임하시는 이장규, 어, 칠 대 회장님, 어, 새로운 뉴 플랜을 제시하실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이 회장님들이야, 어, 다시 임명장을 받으시는 우리 임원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어, 저는 그 이 상공회의소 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인사말이라든가 축사를 여러 번 해봤습니다만은, 아, 제가 상당히 좀 그, 아, 이게 좀 바보 같은 짓거리를 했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 어, 저도 그 경제인의 한 사람으로서 씨이오, 전문 씨이오로서, 어, 스물아홉부터 이렇게 그 대표이사로 이렇게 해왔었는데, 어, 그러다가 보니까 뭐 경제가 어떻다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이렇게 그 우수하신 우리 그 훌륭하신 그 사장님들 앞에서 그런 <laughs> 이야기를 했던 것이 제가 좀 부끄럽긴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런 얘기 안 하겠습니다. 경제 작년도 정말 우리 사장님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힘들으셨죠. 또 그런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올해, 올해, 올해라고 해서 뭐 많이 갖다 풀린다거나 이런 녹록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이, 어, 우리가 삼십 년 전에 팔팔 올림픽, 어, 세계 팔팔 올림픽을 우리 송파에서 치렀습니다. 이러한 국제적 그 스포츠 행사가 치러질 때마다, 어, 지역 경제라든가 내지는 부분이 상당히, 어, 상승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어제 평창 동계올림픽, 평화올림픽으로 성공리에 마치고 폐막을 했던 그런 기운이 남아있습니다. 그러한 기운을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송파구 상공회 사장님들 여러분들께 그대로 전달돼서 그 기운을 받아서 또, 어, 올해도, 어, 송파구 우리 상공회 여러분들께서 항상, 어, 아름다운 송파, 일자리 많은 송파, 활력 넘치는 송파로 만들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쨌든, 어, 이천십팔 년 한 해, 어, 여러 우리 사장님들의 기업의, 어, 사업 성공하시고 대박 나시고, 어, 항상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고요. 어, 방금 그 바쁜, 바쁘, 바빠서 우리 갔습니다만 박춘희 구청장님 그리고 저 송파구의 육십칠만을 대표하고 있는 안성화 의장 이하 우리 이십육 명 의원님들 모두가 우리 상-, 송파구 상공회 회원님 그리고 송파구 상공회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항상 좌고우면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저희 상공인에게 아주 공감대를 가지셔서 예, 많은 관심도 가지시고 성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안성화 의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